12만 9천원. 오, 삼화페인트 월넛입니다. 지금 작년에 잘못 칠해서 다 떴습니다. 이게 오일스테인이 다 떴어요. 이렇게. 야, 이게 심각한데? 그라인더로 다 갈아내고 다시 오일스테인을 칠해야 될 것 같아서 이거 갈아내는 작업을 좀 해보겠습니다. 오, 이렇게 떴지? 제가 조금 전에 이거 떨어뜨렸잖아요. 이게 안 풀려가지고 떨어뜨리면 잘 안 풀린다고 합니다. 처음 알았네요. 일단 오일스테인이 뜬 부분들을 다 사포로 작업을 했습니다. 아휴, 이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네. 그냥 이렇게 작업을 좀 흔들어줘야 되겠는데. 쓰고. 공사한 지가 한 8년 정도 됐거든요. 8년 동안 2년에 한 번씩 할 때도 있었고 1년에 한 번 할 때도 있었는데, 역시 이거는 오일스테인을 자주 칠해주면 나무가 오래 갑니다.